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영상부터는 또 조금 특별한 저만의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처럼 다꾸러들, 그러니까 다이어리 꾸미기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 오면 하는 고민이 있죠. 내년 다이어리는 어떤 걸 선택해서 어떻게 꾸며볼까가 가장 큰 관심사가 되는 그런 시기가 왔는데요. 저 역시도 요즘 어떤 다이어리를 선택하면 좋을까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시작하게 된 프로젝트인데요. 바로 이천이십 년 다이어리를 찾아서입니다. 타이틀은 이천이십 년 다이어리를 찾아서인데 아마 다이어리 수집 프로젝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laughs> 그런 걱정이 조금 앞서긴 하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네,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프로젝트의 첫 번째로는 리훈의 이야기 다이어리를 같이 주문해서 여러분들이랑 또 같이 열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너무 감사하게도 리훈 체험단에 선정되어서 이야기 다이어리를 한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되었어요. 리훈 체험단에 선정돼서 이만 원의 쿠폰을 주셨는데요. 그걸로 이야기 다이어리를 포함해서 또 다른 스티커나 메모지나 이런 거를 추가로 선택해서 배송을 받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 제 리훈 아이디로 이만 원 쿠폰이 들어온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랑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훈 사이트를 띄워놨고요. 이렇게 노트북 화면을 바로 찍으면 아마 화면에 예쁘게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뭔가 생동감 있게 같이 주문하는 모습을 찍고 싶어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빠르게 주문해 보도록 할게요. 리훈 사이트를 한번 둘러볼게요. 요 새로운 레트로 탁상 벽달력이 나왔다고 <laughs> 뜨고요. I like 다이어리도 오픈했다고 뜨고, 요게 바로 제가 체험하게 될 이야기 다이어리고요. 하고 싶은 말 다이어리 요것도 있네요. 그리고 지금 제가 중요한 게 리무버블 스티커 십사 종 세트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지금 주문하려고 하는 날이 시월 십일인데 딱 오늘까지 사십 퍼센트 세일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빨리 주문해야 합니다. <laughs> 오늘 안에. 네. 그리고 런더리 리무버블 스티커도 오늘까지 이십 퍼센트 진행하고 있고요. 다이어리 카테고리로 일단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면 이렇게 다이어리들이 있고요. 제가 체험할 사이즈는 요거 그란데 중간 사이즈입니다. 여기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가면 이렇게 뜨고요. 판매가가 만 오천 원인데 지금은 할인해서 만 사천이백오십 원 이렇게 되네요.
날짜형이랑 만년형이 있고요. 컬러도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가지 컬러로 여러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고 감성적이죠? 이렇게 두꺼운 내지 요런 거, 나머지 요런 자세한 사항들은 제가 다이어리 받아서 언박싱 할 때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당연히 핑크 순이라서 여기 핑크로 선택할 거고요. 이미 로즈 핑크도 예쁜데 베이비 핑크로 하려고 마음을 먹었고요. 나머지들도 색감이 너무 예뻐요. 색감을 너무 예쁘게 잘 뽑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도 다 이렇게 셀프로 되어 있고, 네, 막 이렇게 끌고도 괜찮고 뭐 약간의 생활 방수도 되는 것 같고요. 고무밴드도 되어 있는 그런 다이어리인가 봐요. 이렇게 보시면 날짜형이 있고요. 날짜형은 이렇게 날짜 적혀 있는 거, 그리고 날짜 상관없이 십이 개월 만년형. 저는 아마 만년형으로 선택할 것 같아요. 그러면 옵션을 선택해 볼게요. 저는 만년형의 베이비 핑크를 선택하겠습니다. 일단 장바구니에 넣고요. 어, 제가 이만 원 쿠폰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 사천이백오십 원이니까 좀 더 다른 걸 살 수 있는데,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부터 이 리훈의 리무버블 스티커가 너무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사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원래는 아마 만 팔천 원 얼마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만 구백이십 원인데 이것도 장바구니에 담을게요. 이렇게 십사 종이 이렇게 들어있는 아주 알찬 구성인데요. 열네 장에 만 원이니까 완전 좋은 것 같아요. 리무버블이잖아요. <laughs> 네, 이렇게 리무버블 스티커를 하나 담았고요. 또 이렇게 얇은 마스킹 테이프에 빠져가지고요. <laughs> 한번 볼까요? 이것도 와, 이렇게 다양한 무늬가 있는 이런 마스킹 테이프도 있네요. 아, 귀엽다. 칠 번 화살표 기호. 이게 아기자기하게 귀여운 것 같아서 이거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화살표 기호 이 옵션으로 장바구니에 넣을게요.
총 이만 구천사백사십 원이니깐요. 제가 한 만 원 정도 구천사백 원을 추가 결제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만 원 쿠폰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주문해 볼게요. 네, 이렇게 주문할 거고요. 배송이 오면 제가 다시 카메라 켤게요. 안녕! 짠! 드디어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너무 신나는데요. <laughs> 어, 택배의 배송은 주문하고 나서 한 이틀 정도 걸렸습니다. 어쨌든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이랑 열심히 골랐던 세 가지가 도착했습니다. 우선 메인이니까 요 아이는 잠시 후에 마지막에 뜯고요. 나머지 요 두 개를 먼저 뜯어볼까요? 우선 마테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화살표랑 기호 마테인데요. 짠! 요렇게 완전 얇은 두 가지의 마테입니다. 기호 마테는 이렇게 작은 기호들이 새겨져 있는데 너무 귀엽죠? 아기자기하게. <laughs> 실물로 보니까 정말 귀엽네요. <laughs> 너무 귀엽고요. 요거는 화살표 마테인데요. 이렇게 화살표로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여운 초록색 화살표인데 어, 이런 거는 먼슬리에 일정을 표시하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너무 귀엽고 예쁩니다. 다음으로는 리무버블 스티커 십사 종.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아이 열어볼게요.
여름 느낌, 디저트, 날씨도 있고요. 플라워샵, 꽃이 있고요. 먹는 거, <laughs> 그리고 과일, 귀여운 뭉치들, 보라색들, 살짝 이런 색도 있고요. 여러가지 도형들, 완전 원색 계열. 오, 얘도 너무 귀엽네요. 어, 이 색도 예쁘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십사 종의 아주 푸짐한 리무버블 스티커 세트. 드디어 메인 이천이십 년 이야기 다이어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꺼내봤는데요. 이게 날짜형이 있고 또 만년형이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매일매일 다 채워야 될 것만 같은 <laughs> 그런 살짝 압박감이 드는 <laughs> 날짜형보다는 제가 쓰고 싶을 때 그때그때 쓸 수 있는 만년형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고요. 일간 다이어리고 여기 영 점 삼팔 초점도 펜이 네, 포함되어 있는 세트고요. 그리고 내지가 백이십 그램으로 조금 두껍고 네, 백팔십 도 펼쳐지고 이렇게 흠집에 강한 그런 표지라고 네, 설명이 되어 있네요. 이천이십 년 이야기 다이어리 그란데 사이즈고요. 베이비 핑크입니다. 이 다이어리는 톨, 그란데, 벤티 이렇게 총 세 가지의 사이즈가 있는데요. 저는 그란데를 선택했고요. 톨이랑 그란데에는 펜이 있고 아마 벤티에는 펜이 포함되지 않았다고 알고 있어요. 일단 두께는 생각보다 좀 두껍고요. 여기 나의 이야기 이렇게 새겨져 있고 여기는 네, 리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일단 요거를 빼줄게요. 이렇게 초점도 펜, 펜도 여기 다이어리랑 색깔이 맞춰서 살짝 베이비 핑크 느낌의 펜이 왔습니다. 펜에도 이렇게 리훈이라고 새겨져 있고요. 영 점 삼팔이니까 조금 얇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써봤는데요. 펜 굵기도 적당하고 부드럽게 잘 써집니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펜도 괜찮네요. 다이어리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고무 끈으로 고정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첫 장이고, 네, 제일 앞장은 이렇게 당신의 이야기로 가득한 한 권, 나의 일 년 하루하루 이야기 이렇게 써져 있고요. 목차장에는 정말 책처럼 이렇게 목차가 적혀 있습니다. 어, 이거 너무 괜찮다. <laughs> 이렇게 해서 얘 만년형이니까 이렇게 자기가 쓰고 싶은 월을 이렇게 선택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다이어리지만 이렇게 만년형이라서 당장 지금부터 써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죠. 네, 십이 개월을 기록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 뒤에는 일 년을 계획할 수 있는 칸이 있고요. 넘겨보면 네, 바로 먼슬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먼슬리 요렇게 날짜 써서 쓰면 되고, 여기는 위클리 플랜으로 쓸 수 있게 이렇게 또 칸이 있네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위클리 플랜. 제가 이야기 다이어리 그란데가 좋았던 점이 이렇게 위클리 칸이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는데 보통의 다이어리들은 위클리가 이렇게 딱 한 장에 이렇게 나눠서 다 되어 있는데 요건 특이하게 세로로 되어 있어서 저도 그 점이 특이해서 <laughs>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위에 스케줄이나 일기를 쓰고 또 밑에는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 스티커를 붙이거나 아니면 뭐 작은 영수증 같은 것들은 또 스크랩을 해도 될 것 같고 여러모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골랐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다양한 시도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만족을 합니다. 이렇게 위클리가 쭉 있고요. 위클리가 끝나면 또 먼슬리가 있고 위클리랑 먼슬리랑 교대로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촤르르 십이 개월이 있고요. 제일 뒤쪽에는 라인으로 된 프리노트 칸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뒷장에는 이렇게 개인정보를 적을 수 있는 칸이 있고요. 어, 제가 열어봤을 때 느낌은 살짝 보시다시피 두꺼워요. 좀 두께가 있기 때문에 휴대용보다는 집에 두고 개인적으로 매일매일 일기를 쓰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다이어리입니다. 일단 이 만년형 다이어리의 장점이 뭐겠습니까? <laughs> 언제든지 시작해서 바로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 다이어리를 받았으니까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부터 제가 먼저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여러분들의 선택에도 도움이 되실 것 같으니까 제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다이어리랑 요 같이 구매했던 이 마트랑 또 스티커, 리무버블 스티커랑 또 다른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다꾸템들을 이용해서 시월부터 한번 사용해 볼게요. 네, 이렇게 세팅을 해줬고요. 한번 꾸며볼게요. 네, 우선 시월부터 쓸 거니까 날짜를 다 적어주도록 할게요. 제가 너무 악필이라서 항상 이런 걸 쓸 때는 조금 <laughs> 긴장이 됩니다. <laughs> 일단 시월에 표시를 할게요. 네, 이렇게 날짜를 모두 썼습니다. 네, 글씨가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또 이게 저만의 다이어리의 매력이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그렇게 합리화를 시키고, 네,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시월 십이일이거든요. 오늘, 어, 이 리훈 다이어리가 배송이 왔는데 요 펜으로 한번 써볼게요. 여기 같이 있던 펜으로.
짠! 이렇게 요 마테를 일자로 쫙 붙여주니까 너무 예뻐요. 아기자기 너무 귀엽죠? 요 십이 일을 한번 꾸며볼까요? 이 투명 스티커의 장점은 바로바로 대어보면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이 오픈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문을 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어, 리훈 다이어리와 함께 시작한다는 <laughs> 그런 의미를 담아서 오늘을 기념하면서 간단하게 붙여줬습니다. 이제 위클리로 가볼게요. 오늘이 십이 일 토요일. 토요일이니까 여기다가 요 칸을 꾸며볼게요. 뭔가 쓰면 이 예쁨을 망치는 것 같아서 <laughs> 여기는 날짜 스티커를 수-, 이 숫자 스티커로 붙여줄게요. 요거는 제가 정말 많이 썼죠. 주뜰리에에서 구매한 숫자 스티커거든요. 그냥 얘를 붙여주는 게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역시 주뜰리에 알파벳 스티커로 여기에다가 리훈이라고 붙여볼게요. 네, 이렇게 귀엽게 삐뚤빼뚤하게 붙여봤습니다. 정자로 쫙 붙이는 것보다 이런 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오늘 해야 할 일을 간단하게 적어봤고요. 이제 여기 밑에를 한번 꾸며볼게요.
네, 정말 우여곡절 끝에 완성을 했습니다. <laughs> 어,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바꿨는데, 네, 참 생각처럼 예쁘게 안 나오네요. 결국은 그냥 이 리무버블 스티커 세트 얘도 붙이고 싶었는데 어떻게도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얘는 떼고 마테랑 이야기 다이어리랑 스크랩 한 거고요. 제가 최대한 리훈의 리무버블 스티커로만 <laughs> 꾸미고 싶어서 이렇게 이리저리 조합을 해봤는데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주문도 하고 언박싱도 하고 또 다꾸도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laughs> 저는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꾸며나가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이천이십 년 다이어리 고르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또 이미 두 번째 <laughs> 다이어리를 선택해서 또 촬영을 하려고 하거든요. 이천이십 년 다이어리를 찾아서 두 번째 다이어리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